얼굴점 하나에 숨겨진 복의 비밀점. 인간관계, 재물, 권력까지 모두 흘러들어오는 복이 있다는 의미죠. 단, 점이 너무 크거나 흐릿하면 오히려 운이 흩어질 수 있다는 말도 있어요. 미간에 선명하고 작게 자리한 점, 이건 복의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정이 많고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의 상징이죠. 특히 연애운과 대인관계에 복이 있다는 해석. 감성이 풍부하고 감정이 얼굴에 드러나는 타입이에요. 눈물점으로도 불리는 이 점, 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먹을 복이 많고 재물운도 함께 들어온다고 해요. 맛있는 음식을 자주 접하거나 대접받는 일이 많은 사람에게 많다고 하죠. 입가의 점은 삶의 풍요를 암시합니다. 즉 돈의 흐름을 의미하는 점일 수 있어요. 코는 원래 재물을 뜻하는 부위인데 여기에 점이 있으면 더욱 강한 재운을 암시한다고 보기도 하죠. 다만 점이 흐릿하면 돈이 새어나간다는 해석도. 이건 수명복점이라고도 불려요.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는 귀에 생긴 점은 오래 사는 복과 평온한 삶을 의미합니다. 특히 귀의 윗부분이나 귓불 쪽 점은 좋은 인연과 부모복까지 암시한다고도 해요. 이건 관운복점이라 불릴 수 있어요. 관직, 승진, 명예운을 상징한다고 해석되죠. 사회적 인정, 권위를 얻는 위치라는 뜻도 있고 이마가 넓을수록 그 점의 힘도 더 강하게 본답니다. 당신의 이마 옆에 그런 점이 있나요? 오늘의 관상 한 수, 내일의 복을 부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